안녕하세요. 팡TV 팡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옆에 브롤스타즈에 이상한 일이 있어가지고 왔는데요. 이 옆에 CCTV를 눌러보면 시간 이상 탐지라는 게 나옵니다. 여기서 입력을 눌러주면 이상한 화면이 뿌르르 뜨면서 호롤리 하고 들어가지거든요. 여기서 컨텐 이거 누르면 슈퍼파크가 나옵니다. 와. 그리고 이 밑에 보면 수첩도 있고 좀 추가됐어요. 원래 이것밖에 없었는데 이 옆에는 오픈 이런 것도 있고 아주 브롤스타즈의 기이한 일. 그리고 이번에 레온의 얼굴도 공개되었습니다. 보이시죠? 레온이 사탕 훔쳐가는 거. 그리고 여기 맨디, 니타 얼굴까지 공개됐고 맨디의 어렸을 적까지 공개되었습니다. 자, 과연 이 스타파크에는 어떤 일이 있는 걸까요? 하나, 둘, 셋 하면 오바.